로봇 주제 뭘 한다고?
어, 뭐야? 자, 이거 많이 가져가. 요거 요거.
어, 오케이. 이 밀가루 포대 내 거야. 아, 어. <laughs>
<laughs> 밀가루 포대로 부술 수가 있어?
이거 몰랐는데?
이건 못 부수나?
밀가루 또 쓸 수 있어.
야, 소화기다!
야, 왜 더 약해? 말이 안 되잖아. 이,
음, 굳이 그렇게 와야겠냐고.
에헴, 에헴.
응? 저 자식이. 됐어, 나도 이번엔 너 따라가 볼 거야 한번. 아.
어, 뭔가 더 답이 있지 않을까 여기에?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면,
아, 너 졸로 가봐. 졸로 가봐.
어?
뭐야, 골로 가네?
길을 뚫어주시오.
이, 어!
어, 로봇이 화났어.
어.
인형인가?
야.
어, 씨, 뭐야?
<laughs> 노래 뭐야?
이게 인공지능의 반란인가? 난 튀어야겠어. 뭔가 저장이 됐는데 뭐지?
야!
아, 니가 갔구나. 야, 이,
어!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건 대결이 아니야.
빨리!
여기로 갈 수가 있나? 아, 뭔가 코업인데 코업 같지가 않아.
좋아. 도전과제 달성. 여행자. 아, 아. Travel maker.
트래블,
Yes. Travel. 물론 적절한 영어는 아니지만.
트럭. 이제 벨스가 보고 뭐라 한다.
에이, 이건 누가 봐도 의도적인 말장난인데. 그러겠어.
아니야, 할 거야.
아니야, 벨스. 음. 자, 여기까지 왔는데 저기까지 어떻게 가지? 아, 단순하네.
도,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세요. 언제든 떨어질. 넌 또 왜 여기야?
어, 위에서 건너왔어.
내 여기론 못 갈 것 같아.
음, 어디 보자. 이건 어떨까?
그래, 저기로 가야 될 것. 저번에도 여기로 나눴던 것 같아.
음, 고민 고민. 이거를 이렇게 가서, 아! 밀지 마요 좀!
아, 저 언제 밀었다고요?
봅시다. 아! 진짜!
아, 제 밀려고 한 게 아니에요, 진짜로.
야, 멱살 좀 잡아보자, 야.
어, 어, 지금, 어, 인형 주제, 어?
<laughs> 어, 어, 야, 야, 야. 아, 진짜.
어, 같이, 같이 떨어져? 어?
아, 괜찮아, 이거 붙잡고 있으면 영원히 안 떨어져. 다크소울의 망령 같은 존재요. Put your hands up.
아,
<laughs> 붙잡아 물었다.
으악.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요?
어디 보자. 이거 뭐 기계가 있고 크레인이 있고. 아, 무슨 이상한 자세를 취하고 있어. 떨어져 임마.
아, 뭐요? <laughs>
음, 어우 야. 음,
그, 아, 저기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상자, 어디,
아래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상자가 매우 필요하고요. 저 돌 가져올 수 있나? 거기로도 갈 수 있구나.
아, 근데 좀 위험해.
찬호, 인형아!
아,
어디서 떨어졌니?
아, 자업자득이 또.
어!
<laughs>
날 살려줘. <laughs>
있어봐. 좋아, 여긴 원래 솔플로 만들어진 맵이야. 그러니까 분명 답이 있을 거야.
총체적 난국이긴 한데.
음, 잘했어. 노래가 바뀌었다는 것은 제가 매우 잘 왔다는 것이고.
어? <laughs>
아하이.
아, 이러지 마. <laughs>
왜?
아니야, 노래 갑자기. 안돼!
왜 또 떨어졌어?
아니.
아야.
오케이. 나는 방법을 찾아낼 것이다.
음, 이 이대로 해서 올라갈 수 있을까? 뭔가 좀
으! 비장. 브금 쓸데없이 비장. 좋아. 좋아. 이 영상의 제목은 우리는 길을 찾아낼 것이다.
피자야, 피자야?
어?
저장 중 떴지?
어.
떨어져 이제.
야! <laughs> 유리는 왜 안 부서져 이건 또. 그렇지.
으, 왕이 지금 몸소 뛰고 있잖냐? 빨리 오지 못해?
아! 이 더러운 세상. 악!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기 깼어. 저기.
응. 아따 빠르네.
올려주시에요.
뽁. 어. 잠시만.
너까지 못할 것 같은데.
에이씨.
올려요.
잠시만요.
필요 없어.
야! 아저씨, 저 갈 방법 있는 거죠?
나죠. 네, 제가 이것만 뽑으면 갈 수 있어요. 아,
하지만 난 참을성이 없지! 아, 사실 아주 많습니다, 어르신. 빨리 올려주세요. 어?
에헤, 재밌대. 올려달라고?
음. 야!
내가 올라왔다.
아니, 젠장.
<laughs>
선착순의 법칙, 젠장.
어, 떨어지. 근데 뭘 해야 되지? 아, 맞다. 저걸
저 깨야 될 것 같아, 저 유리를.
저걸 생각을 못. 으, 아, 무거워.
아, 야. 단무지다.
아야, 내가 이걸 열게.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이 있어.
뭔데? 유리에 손 대었어?
좋은 소식은 너가 유리를 깼다는 사실과 안 좋은 소식은 널빤지가 떨어졌어.
예. 으, 왜 안 돼? 아, 유리에 꼈어.
여, 열어, 열어, 열어. 문을 열어.
아, 유리에 꼈어. 그래서 이게 더 이상, 으! 어, 부셔버렸어. 어떡하지?
어?
<laughs> 부셨어.
뭘?
<laughs> 레버가, 레버가 부셔졌어.
그게 가능해?
<laughs> 나 봐봐.
아이, 아저씨!
아, 열, 열렸잖아요.
<laughs> 아이, 그 아저씨.
으, 아, 잡아야 돼. 잡다. 예. 어. <laughs> 으, 깨지 않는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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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짜, 짜, 어, 어떻게 깬 거야, 그거?
아헤헤헤.
아니, 씨! 방법 좀 알려주라고!
근성으로 깼어.